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가장 최신의 십삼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된 갤럭시 북3 Pro 시리즈가 요즘 인기가 많은데요. 저는 오늘 그 중에서 디스플레이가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고 S펜까지 지원하는 투인원 제품 갤럭시 북3 Pro 삼백육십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소에 십육 기가바이트 램을 가진 엔티 구육공 큐에프지 제품을 살펴볼 텐데요. 갤럭시 북과 갤럭시 탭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는 성공적인 모델이 될 수 있을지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베이지 색상 모델인데요. 두께가 가장 먼저 눈에 띄었습니다. 투인원 제품인데도 십이 점 팔 밀리미터의 얇은 두께를 가지고 있고요. 상판과 하판, 또 내부까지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하고 디스플레이에까지 강화 유리를 적용했는데도 무게는 일 점 육육 킬로그램으로 가벼운 일반 십육형 제품들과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포트 구성을 보면 full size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와 썬더볼트 사 단자가 두 개, 반대쪽에는 삼 점 오 파이 오디오 콤보 잭, 유에스비 삼 점 이 A타입 포트, 그리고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따로 젠더가 필요 없을 정도로 포트를 넣어줬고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은 완전히 삽입이 되고 또 전송 속도도 초당 팔십 메가바이트를 넘으면서 리더기나 보조 storage로도 활용이 가능한 모습입니다. 상판을 열어보면 강화유리죠. 고릴라 글래스 쓰리가 적용된 디스플레이 볼 수 있고요. 디스플레이 상단에는 천팔십 피 웹캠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키보드는 텐키를 포함한 full size로 삼 단 밝기의 백라이트를 지원하고 있고요. 우측 상단의 전원 버튼은 지문인식을 겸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큰 터치패드는 처음 보는데요. 터치패드가 전작보다 삼십구 퍼센트나 더 커졌다고 합니다. Palm rest에는 갤럭시 북3 프로 삼백육십이 내세우는 다이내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 심볼과 인텔 이보 플랫폼 인증 마크가 있는데요. 인텔 이보 플랫폼은 인텔에서 정한 여러가지 기준을 충족시킨 프리미엄 노트북 인증 제도라고 보면 됩니다. 가장 최신의 십삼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디스플레이 화질과 배터리 타임, 무선 랜 속도, 제품의 무게나 외관 등이 인텔에서 정한 기준을 만족했다는 의미입니다. 갤럭시 북3 프로 삼백육십에는 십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일삼육공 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Base clock은 이 점 이 기가헤르츠, boost clock은 오 기가헤르츠까지 올라가는데요. 십이 코어 십육 스레드로 네 개의 성능 코어와 여덟 개의 효율 코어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내장 그래픽이 들어가 있고요. 램은 온보드 엘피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바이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storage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피씨아이 사 세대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로 피씨아이 사 세대답게 읽기 속도는 초당 육 점 팔 기가바이트, 쓰기 속도는 사 점 구 기가바이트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슬롯이 한 개이기 때문에 에스에스디를 추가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용량이 부족하신 분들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와이파이 식스 이와 블루투스 오 점 일 버전 역시 지원하고 있고요. 성능을 알아보기 위해서 전원을 연결하고 고성능 모드로 벤치마크 테스트를 돌려봤습니다. 씨피유 점수를 알아볼 수 있는 시네벤치는 멀티 만 이백사십이 점, 싱글은 천칠백팔십칠 점으로 전작 갤럭시 북 투 프로 삼백육십보다 십 퍼센트 이상 점수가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시네벤치 테스트 중에 씨피유 패키지 온도는 구십 도 안팎, 소비 전력은 삼십 와트, P코어는 이 점 육 기가헤르츠, E코어는 이 점 일 기가헤르츠 정도의 clock을 유지하는 것을 확인했는데요. 고성능 모드보다 한 단계 낮은 최적화 모드에서는 멀티 점수가 십 퍼센트 정도 낮아지는 대신 씨피유 온도가 팔십 도 안팎으로 십 도 정도 낮아지니까요. 씨피유 온도를 좀 더 안정적으로 유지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최적화 모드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피유 성능을 알아볼 수 있는 쓰리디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그래픽 점수 오천구백삼십이 점, 물리 점수는 만 구천오백육십팔 점을 나타내줬고요. 노트북 성능을 생산성과 창조성, 또 반응성 항목으로 측정해서 실사용 성능을 수치화한 크로스마크 벤치 테스트 점수는 총점 천칠백팔십칠 점을 나타냈습니다. 갤럭시 북3 Pro 삼백육십의 내부를 살펴보면 갤럭시 북3 Pro 일반 모델처럼 두 개의 cooling fan과 두 개의 heat pipe를 볼 수 있습니다. 투인원 제품이지만 발열 관리에도 신경을 쓴 덕분에 갤럭시 북3 Pro 삼백육십 모델은 소음과 발열 부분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벤치 테스트 중에 사람 귀 높이에서 들을 수 있었던 가장 큰 팬 소음은 삼십 데시벨 후반으로 사십오 데시벨 안팎의 일반적인 저전력 노트북들보다 조용한 작업이 가능했고요. 벤치 테스트 시작 오 분 정도 후에 측정해본 표면 온도는 키보드 위쪽이 사십 도를 조금 웃돌면서 가장 높았고, 직접 손이 닿는 키보드 중간 부분은 삼십 도 중후반, 양옆은 삼십 도 안팎으로 사용 시에 큰 불편함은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이번 갤럭시 북3 Pro 시리즈는 디스플레이가 돋보이고 있는데요. 갤럭시 북3 Pro 삼백육십에는 삼성 디스플레이의 십육형 다이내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을 가지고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 사십팔에서 백이십 헤르츠의 가변 주사율이 적용되면서 배터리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설정에서 육십 헤르츠나 백이십 헤르츠 고정 주사율로도 변경할 수 있고요. 또한 해상도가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플러스로 업그레이드되면서 풀에이치디 가독성 이슈에서 벗어났고요. 기존 십육 대 구 화면 비율에서 생산성에 좀 더 유리한 십육 대 십 비율로 변경됐습니다. 디스플레이 모서리 부분을 rounding 처리한 것도 전작과의 차이점으로 발견됐습니다. 백이십 퍼센트 디씨아이 피 쓰리 컬러 볼륨과 영 점 이 밀리세컨드의 빠른 응답 속도, 무한에 가까운 명암비라는 아몰레드의 장점을 유지하고 있고요. 터치가 가능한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특성상 강화 유리를 사용한 glare 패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화질과 높은 내구성이 장점이긴 하지만 반사가 잘 되기 때문에 주변 조명에 유의해서 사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갤럭시 북3 Pro 삼백육십 모델은 텐트 모드로 영상을 본다든지 완전히 접어서 태블릿처럼 이용할 수 있다는 구조적인 장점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S펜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인원 노트북 치고는 다소 크다고 느낄 수 있는 십육형 제품이지만 큰 화면이 오히려 반가운 이유 역시 S펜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S펜은 세필이 가능한 거의 유일한 디지털 필기 수단입니다. 필기감은 갤럭시 탭 에스 에잇 울트라와 차이가 없었고요. S펜 latency 역시 탭 에스 에잇 울트라와 동일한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디스플레이의 펜 포인터가 방해가 돼서 끄고 쓰고 있는데요. 끄고 쓰실 분들은 시스템 트레이 펜 모양을 클릭해서 설정, 추가 펜 설정, 커서 표시 끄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또 갤럭시 북의 S펜은 폰이나 탭 시리즈와 호환되기 때문에 S펜은 한 개만 가지고 다녀도 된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갤럭시 생태계가 점점 강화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쓰는 갤럭시 생태계 기능을 중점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갤럭시 북과 갤럭시 모바일 기기 간의 마우스와 키보드를 공유하는 멀티 컨트롤 기능이 유용합니다. 같은 삼성 아이디에 로그인되어 있는 갤럭시 북과 탭 또는 폰 간에 이용할 수 있는데요. 각각 기기의 설정에서 멀티 컨트롤 항목을 켜주면 연결할 수 있습니다. 원 유아이 오 점 일 버전 기기들은 동시에 두 대까지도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성은 더 높아지겠고요. 한번 연결해 놓으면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갤럭시 북 옆에 탭이나 폰을 거치해두면 완전한 작업 환경을 갖출 수 있습니다. 기기 간의 텍스트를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파일을 드래그해서 양방향으로 파일을 전송할 수도 있고요. 메시지나 카카오톡으로 사진과 파일을 끌어와서 바로 전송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멀티 컨트롤 기능만 잘 사용해도 작업 환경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겠죠. 갤럭시 탭을 보조 모니터로 활용하는 세컨 스크린 기능도 이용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북과 갤럭시 탭 S 시리즈에서 각각 세컨 스크린 기능을 켜기만 하면 연결이 가능한데요. 업무나 작업을 할 때에는 화면을 확장해서 넓게 쓰는 것이 좋겠고요. 누군가에게 브리핑을 하거나 영상을 함께 볼 일이 있을 때는 화면을 복제해서 같은 화면을 출력하는 것도 좋겠죠. 세컨 스크린을 이용할 때에는 갤럭시 탭에서 터치와 S펜을 입력 도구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탭에서 피씨를 조작한다든지 탭에서 필기를 이어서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갤럭시끼리 파일을 주고받을 때 쓰는 Quick Share 기능이 좀 더 편리해졌습니다. 갤럭시 북에서 파일을 우클릭하면 Quick Share로 공유라는 메뉴가 생겼기 때문에 필요한 파일을 바로 전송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필요한 파일을 끌어다 놓아서 전송할 수도 있죠. 특히 Quick Share는 두 기기 간에 직접 파일을 전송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와이파이나 인터넷이 안 되는 상황에서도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으니까요. 와이파이가 없는 야외에서도 갤럭시 폰으로 사진을 찍고 갤럭시 북으로 바로 전송해서 편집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갤럭시 북3 프로 삼육공만의 특징인 S펜을 활용할 수 있는 삼성 노트도 꼭 써야 할 기능일 텐데요. 필기나 타이핑 작업이 삼성 계정으로 자동으로 동기화되기 때문에 아이디어를 메모하거나 타이핑 중인 작업을 기기를 바꿔가면서 시간과 장소 제약 없이 이어서 작업하기 좋았습니다. 학생들의 경우에는 교재 피디에프 파일을 불러와서 그 위에 필기를 하고 강의를 녹음하면서 학습 도구로 활용하면 좋겠죠. 특히 자동 동기화 기능 덕분에 폰이나 탭으로 같은 내용을 이어서 복습할 수 있으니까요. 잘 활용하면 학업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갤럭시 북3 프로 삼육공은 오디오 전문 브랜드 에이케이지가 튜닝한 쿼드 스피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음을 재생하는 우퍼와 고음을 표현하는 트위터 각 두 개씩이 바닥을 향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출력면에서는 아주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적당한 수준이었고요. 소리 성향은 중음역대가 앞으로 나와 있어서 보컬이나 목소리가 잘 들리면서도 저음과 고음이 부족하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힌 소리를 들려줬습니다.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는 돌비 애트모스의 쓰리디 사운드 기술을 적용하면 공간감이나 소리의 해상력을 높일 수 있고요. 이퀄라이저를 통해서 소리의 성향도 많이 변경할 수 있습니다. 텐트 모드나 태블릿 모드에서는 스피커와 디스플레이의 위치가 비슷해지기 때문에 소리의 일체감이 좋아져서 영상을 시청하기 더 좋아진다는 점도 갤럭시 북3 프로 삼육공만의 장점이니까요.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스피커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갤럭시 북3 Pro 삼백육십은 전작보다 팔 와트시 늘어난 칠십육 와트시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타임이 얼마나 되는지 유튜브 연속 재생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배터리가 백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구십 퍼센트 소모되는 동안 약 다섯 시간 삼십 분의 재생시간을 보여줬습니다. 완전히 꺼질 때까지는 약 삼십 분 정도의 추가 재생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서 총 여섯 시간에 가까운 배터리 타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용 육십오 와트 접지형 충전기는 백사십오 점 육 그램으로 작고 가벼워서 휴대가 쉽고요. 삼십 분 충전으로 삼십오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C타입 충전이기 때문에 갤럭시 폰이나 탭을 충전하기에도 좋겠죠. 이번 갤럭시 북 쓰리 시리즈는 십삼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되면서 성능이 향상됐고요. 그동안 약점으로 지적됐던 디스플레이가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플러스 해상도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업그레이드된 점도 반가웠습니다. 또한 멀티 컨트롤과 세컨드 스크린, 퀵 쉐어 같이 갤럭시 생태계 환경이 다양해지고 편리해진 점도 갤럭시 북만의 매력을 높여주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갤럭시 북 쓰리 프로 삼백육십 모델은 십육형 디스플레이에 S펜을 활용해서 본격적으로 필기를 하거나 그림을 그리고 싶으신 분들, 텐트 모드나 태블릿 모드로 미디어 감상을 하실 분들, 갤럭시 탭과 갤럭시 북의 장점을 모두 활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갤럭시 북 쓰리 프로 삼백육십 모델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트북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산 비넛 비노트였습니다.